네. 예, 반갑습니다. 오현준입니다. 여러분들과 이제 25학년도 교육행정직 9급 또는 7급 국가직, 그리고 이제 9급은 지방직도 있죠. 시험을 준비하는 교육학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9급은 교육학 개론이고요. 7급은 교육학입니다. 최근에 여러분이 알다시피 지금 공무원 시험에서 전공 과목이 강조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보다는 전체적으로 공무원 좀 노량진이 조금 활기를 띠는데 공무원 인기가 올라왔다는 건 아닌 것 같고요. 25학년도부터 시험 제도가 바뀌니까 일단 바뀐 시험에 좀 적응하기 위해서 학생들이 시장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지방은 아닌 듯 싶긴 한데, 노량진은 조금 늘었습니다. 한 10%, 20%. 그래서 이제 국어하고 영어가 실용적으로 바뀌기 때문에 아마 학원의 판도도 되게 달라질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난이도는 국어, 영어는 쉬워지겠죠. 쉬워질 테고, 그러면 전공 과목별로 필수 과목이 어려워질 수밖에 없다. 이건 제가 이제 2년 전에 이미 예언을 했죠. 교육학이 어려워지고 있다. 그리고 2024년도가 제일 어려웠어요. 근데 국가직하고 지방직 중에서는 지방직부터 어려워졌거든요. 그럼 국가직은 2024학년도도 국가직은 지방직보다는 다소 쉬웠습니다. 물론 이제 티팩 이론 이런 것들이 등장하기도 했지만, 근데 국가직은 왜 쉬우냐? 국가직은 면접이 강해서 그래. 면접이 굉장히 강해요. 한 40분 정도 면접할 정도로. 근데 지방직 같은 경우는 면접이 의미가 없어졌어요. 그러면 예전에는 공무원 인기가 높을 때는 140% 뽑아서 40%를 떨어뜨렸죠. 근데 지금은 거의 떨어지는 친구들이 없어요. 최악의 경우만 떨어져요. 최악의 경우는 5급 교육사무관으로 구성된 면접위원들이 3명이 하를 주거나 상중 하중에서, 그 다음에 2명이 하를 주면 탈락이에요.
한 명이 하 주는 경우는 탈락까지는 아니에요. 2명 이상이 하를 주면 탈락입니다. 그거는 이제 필기시험에서 점수가 아무리 높아도 탈락이에요. 자, 근데 그런 경우는 거의 없고요. 그리고 평가위원들이 하를 주면 경위서를 써야 돼요. <laughs> 왜 하를 주는지. 예, 그러니까 경위서 쓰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귀찮으니까 공무원들이 하는 잘 안 줘요. 근데 만약에 하를 줘야 될 경우는 누가 봐도 이 친구는 안 되겠다 싶을 때는 이제 서로 의논해서 탈락을 시키는 경우가 있을 텐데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그렇게 많이 뽑는 이유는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공무원 인기가 없기 때문에 경기도 같은 경우도 면접시험장에 안 나온 친구들이 시험장마다 꽤 됐어요. 필기시험을 합격을 했는데도. 네, 그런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임용되고 3년 안에 조기 퇴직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아요. 점점 늘어나고 있고, 또 MZ세대들 같은 경우는 평생 직업이라는 게 없잖아요. 예, 그래서 아마 1년 하고 국가직 친구는 그것을 경력을 가지고 이제 기업의 경력 사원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근데 지방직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일단 보수가 너무 적은 이유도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조직 문화가 또 큰 이유가 되겠죠. 내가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학교에 가보니까 얼마나 깝깝하겠어요. <laughs> 예, 그래서 선생님들 같은 경우도 조기 퇴직이 많아지고 있거든요. 그거는 이제 주로 학생들과의 그런 관계 설정이 어렵기 때문에 그런 거고, 교육행정직은 교육행정실 문화, 행정실장하고 안 맞는다거나 그런 게 제일 커요. 그리고 이제 보수 받아보니까 최저 생계비 그보다 <laughs> 조금 많은 정도? 예, 그것도 크고요. 자, 그런데 이제 좀 우리가 좀 장기적으로 본다면 공직이 이렇게 계속 나쁜 쪽으로 가지는 않을 겁니다. 그죠? 예, 그래서 조금은 견디는 것이 필요할 듯 싶기도 하고요. 예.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들이 그래도 이제 집에만 있다가 뭔가를 <laughs> 시도하기 위해서 나왔다는 거는 바람직한 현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특히 여러분들이 지방직 교육학 시험 보면서 되게 어렵다고 느꼈을 거예요. 아는데도 잘 모르겠다. 이런 거죠. 아는데도 잘 모르겠다. <laughs> 왜 그러냐면 깊이 있는 공부가 안 돼서 그래. 일단 국어, 영어, 국사, 이것이 이제 당락을 좌우하는 과목이 이제 더 이상 안 돼요. 그럼 장기적으로 간다면 국어, 영어, 국사는 뭐 일본이나 이런 사례처럼 패스페일제로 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자격시험 정도죠. 예, 그럼 이제 강화되는 건 전공별로 두 과목씩. 그러면 이제 우리 같은 경우는 행정법하고 교육학개론이잖아요. 근데 행정법은 아시다시피 전직렬 공통이에요. 옛날에는 행정학이 공통이었고, 그럼 전직렬 공통이기 때문에 난이도를 어렵게 할 수가 없어요. 물론 전체적으로 인사혁신처에서 조금 행정법을 좀 어렵게 하자. 그럴 경우는 어려워질 수 있어요. 예, 그렇지만 이제 그 한 중간 이상 정도고, 그러면 결국 당락을 좌우하는 거는 이제 전공별로 과목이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국가직은 면접이 강하기 때문에 국가직은 교육하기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일단 걸러내고 면접에서 걸러낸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지방직 같은 경우는 면접으로 걸러낼 수가 없어요. 면접으로는 최악의 가능성이 있는, 정말 이 친구는 안 되겠다 싶은 그런 친구만 뭐 10명도 안 되죠. 뭐 예를 들어서 굉장히 특이 복장을 하고 왔다거나 <laughs> 남들은 공무원스럽게 복장을 했는데 뭐 올 핑크를 하고 왔다거나 <laughs> 뭐 이런 경우. 예, 그러니까 이제 지방직 같은 경우는 인사혁신처가 주관하는 게 아니거든요. 인사혁신처가 교육청 17개 시도연합으로부터 돈을 받아서, 수주를 받아서 문제를 출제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교육청 17개 시도가 좀 어렵게 내달라. 그러는 거죠. 왜냐하면 면접으로 가를 수가 없으니까. 그럼 어렵게 낼 수 있는 게 뭐겠어요? 다른 건 공통이잖아요. 국어, 영어, 한국사는 공통이잖아요. 행정법도. 그럼 뭘 어렵게 내야 되겠어요? 교육학을 어렵게 낼 수밖에 없죠. 그런 거예요. 그래서 뭐 여러분이 봤을 때 이게 들었던 사람이야. 근데 답으로 가기가 어려웠던 거지.
응? 그게 이제 깊이가 또는 이해의 폭이 얕아서 그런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ABC부터 다시 하는 게 좋겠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론부터 기출문제, 그리고 물론 프로세스는 같죠. 그 다음에 동형 모의고사, 실전 모의고사, 이러한 그 프로세스로 진행을 하면 됩니다. 근데 이제 지방은 제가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사실은 7, 8월 달에는 내려오지 못했고요. 7, 8월 달에는 제가 쉴 시간이 없어서 사실은 이번에도 안 내려오려고 그랬는데 <laughs> 놀고 싶어서. 아니, 여러분들은 그래도 열심히 공부하지만 젊은 친구들 열심히 노는데 전 놀지도 못했잖아요. <laughs> 그래서 조금 더 놀고 싶어서 그랬는데 하도 원장님이 여러분들이 오래 기다렸다고 해서 내려왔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이번 오늘부터 2달 동안 이 끝장 노트를 가지고 합니다. 그러니까 교육학 개론 중에서 제일 많이 팔린 책입니다. 그리고 또 박문각에서 책을 잘 만들었고요. 여러분들이 휴대하기 좋고 또 특별히 노트 정리할 필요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들 공부할 때 자기만의 노트 정리를 하는데 제가 늘 얘기했지만 노트는 여러분 머리예요. 장기 기억 속에 정리를 하면 돼요. 응? 그리고 이렇게 잘 정리된 책이 있으니까 이걸 가지고 또 여기에 부족한 부분은 제가 또 설명을 하니까 그런 부분들을 이제 필기를 해서 이 책을 가지고 여러분이 단권화해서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목표는, 시험에서 목표는 당연히 100점이죠. 당연히 100점이고요. 예. 자, 그리고 못해도 90점은 맞아야 되겠죠. 그러면은 이제 교육학 개론이 당락을 좌우할 테니까 이번에 평균이 엄청, 교육학은 엄청 떨어졌어요. 평균이. 예. 그래서 80점만 맞아도 좋은 성적이었죠, 이번 시험에서. 예. 그래서 또 시험이 끝나고 나서 굉장히 옛날 제자 저한테 강의를 들었던 한 분이 이번에 경기교행에 87점으로 합격하셨다고 하는데 연세가 50대 중반. 응? 근데 그분이 면접 준비 어떻게 하냐고 찾아오셨더라고요. 걱정하지 말라고 그랬지. 근데 이제 본인은 마지막 시도니까 사회에서 이런저런 직업을 다 하시고 다시 돌아오신 거예요. 근데 예전에 또 제 강의를 들었는데 그때는 안 되셨었나 봐요. 공무원 인기가 아주 높을 때였으니까.
그런데 이제 이번에 다시 시도해서 이제 경기도 교육청에 필기를 합격하셨고 면접 준비 조언을 얻기 위해서 왔는데 준비하지 말라고 그랬지. 그냥 그리고 이제 선생님 같이 연세가 드신 분은 당연히 합격이라고. 왜냐면 젊은 친구들은 나가잖아요. 응? 나가는데 <laughs> 그분은 나갈 일은 없거든. 응. 그래서 심지어 합격하고 나서는 이렇게 이제 지망을 쓰잖아요. 1지망, 3지망. 어디로 배치됐으면 좋겠느냐. 그럴 때 교육청 관계자들이 교육지원청으로 쓰라고 그러더래요. 근데 제가 그랬죠. 거기 가지 말라고. 지금 가면 아무 소용없다고. 그냥 학교에서는 4시 반 퇴근인데 교육지원청이나 교육청 가면 6시, 6시 반 우라지게 부려먹거든요. 그러니까 가지 말라고. 그리고 이제 승진할 때 그때 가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교육지원청에 들어가서 옛날에는 승진할 때까지 계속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2년 내지 3년 되면 나와야 돼요. 그럼 다시 들어가기 힘들어요. 그럼 불이익이잖아, 그지? 그래서 승진할 때쯤 금평을 좋게 받기 위해서 가는 건 괜찮죠. 그래서 가지 마시고 그냥 학교로 가셔서 그동안 이제 뭐 걱정도 많았고, 그랬는데 이제 좀 노시라고 <laughs> 제가 그렇게 권해드렸는데, 자, 이제 그래서 이제 교육학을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 강의는 처음 듣는 분, 근데 처음 듣는 분은 이거 갖고 구조는 잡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깊이 있는 이해는 어려워요. 예, 그래서 뭐 정통교육학이라는 기본서는 뭐 안 보셔도 되겠지만 동영상과 함께 이 내용들을 자기 나름대로 자기 지식이라고 하는데요. 이해할 수 있을 만큼 반복하셔야 돼요. 응? 그래서 뭐 기계적 암기를 해서 약간 핀트를 돌리면 틀리면 안 되잖아요. 그죠? 예. 예. 그래서 뭐 타일러 같은 경우도 우리가 뭐 네 가지 프로세스 알았잖아요. 그런데 질문 형태로 나오니까 초두 글자로 외우면 못 푸는 거지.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해하고 이해하고 암기를 해야지 기계적 암기를 하면 틀리는 거예요. 예. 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뭐 저한테 강의를 들으셨든 아니면 다른 선생님한테 강의를 들으셨던 그런 분들이 마지막으로 이론을 정리하고 싶을 때 이 강의가 효과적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그 두 가지를 종합하면 교육학이라는 학문이 되게 방대하잖아요.
그래서 일단 구조를 잘 잡아야 돼요. 뼈대를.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좀 핵심적인 것들이 무엇인가. 개론은 개념과 원리의 숲이니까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면 우리가 최악으로 우리는 80점, 그리고 최고는 물론 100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과정이 끝나면 이제 기출문제. 예, 기출문제가 올해는 여러분들이 사실은 이제 수험시장은 불안 마케팅이잖아요. 그리고 수험시장에서 사랑받는 친구들은 합격하는 친구들이 절대 아니에요. 합격하면 뭐 서울에 있는 학원들은 그동안에 받았던 수강료 돌려줘요. 그게 뭔 짓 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어? 합격하면 돈을 돌려줘요. 아니, 세상에 유치원 아이들도 학원에 다니면 주당 몇십만 원인데, 이렇게 국가의 그 동량이 될 여러분들이 이게 공짜, 거의 공짜로 공부를 한다는 게 이게 말이 돼요, 이게? 응? 뭐 돗대기 시장도 아니고. 그래서 여러분이 알다시피 공무원 시장의 80% 이상을 차지하는 세 글자 학원, 그 학원이 공무원 시장을 망가뜨린 거예요. 그냥 뭐 평생 회원, 합격하면 돈 돌려줍니다. 이런 거. 이번에 합병에 실패했지만, 그래서 이제 지금 시장이 이제 어떻게 바뀔지 모르죠. 국어 영어가 약해졌으니까. 근데 어쨌든 저는 여러분들이 우리나라의 미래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학교 다닐 때 누가 조국에 가는 길을 묻거든, 제 대학 출신 시인이 시에서 그렇게 언급을 했거든요. 눈을 들어 관악을 보게 하라. 그럼 누가 국가에 가는 길을 묻거든 눈을 들어 노량진을 보게 하라. <laughs> 이런 거예요. 노량진에서 얼마나 정말 스마트한 친구들이, 예전에는 마지못해 공무원 했잖아요. 여러분 선배들이에요, 다. 여러분 아버지 뻘 세대들. 이제 그 세대들이 나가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공무원 인기가 있을 때 정말로 뛰어난 친구들이 공직사회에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근데 그 좋은 자원들을 계속 유지해야 되는 거죠. 그죠? 그래야 나라의 비전이 있는 거지. 뭐 정치가들이 나라 일을 합니까? 정치가들이 나라 일을 하니까 이 모양이잖아요. 지금 아프면 큰일 나요. 지금 뭐 병원에 한번 가봤는데 난리도 아니에요. 지금은 응급실이 없어졌죠. 그 다음에 이제 중환자실이 없어져요. 여러분이 알다시피 외국에 나가서 병원에 가보셔요. 우리 작은 애가 캐나다에 잠깐 가 있을 때 팔이 부러졌는데 한 일주일 걸렸어요.
그 치료받는데 일주일 후에나 치료가 가능해요. 근데 우리나라는 일주일 후에 치료되는 거 없잖아요. 뭐 기다려봤자 몇 분 있으면 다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그야말로 저가, 이게 국민의료보험이 정말로 잘 돼 있는 나라예요. 근데 의사들의 불만이 뭐냐면 의사들 사이에 편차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이국종 선생님, 그런 선생님들이 대우를 못 받잖아요. 왜 소아과가 죽었는지 아세요? 이대 목동병원이 소아과로 유명하거든요. 거기서 이제 의료사고가 한번 난 적이 있어요. 검찰이 쑥대밭을 만들었어요. 그 담당 의사가 신은 아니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 의사한테 죄는 없지만 손해배상을 하라. 이 판결이 말이 돼요? 죄는 없지만 손해배상을 하라. 그 다음부터 소아과 지원을 안 해요. 그러니까 사실은 뭐 예방의학이나 돈은 적은데 열심히 하는 그런 의사들, 히포크라테스 같은 의사들이 있죠. 그런 사람들을, 그러니까 사실은 같은 동종업종 의사들은 그 사람들을 인정은 하죠. 예를 들어서 뭐 내과 의사라든가, 이런 사람들. 다른 모든 의사들이 피부과로 가는 건 아니에요. 응? 그러니까 우리가 스님들도 보세요. 열심히 스님의 본업에 충실한 스님들 있죠. 그리고 이제 뭐 속세에서 어지럽히는 <laughs> 스님들도 있고요. 근데 스님들 사이에서는 그렇게 열심히 하는 스님들을 인정해 주죠. 그럼 전공의나 이런 친구들은 그런 거, 그 사람들 말 맞다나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의료 때문에 좀 관심이 있어서 유튜브나 이런 걸 많이 봤더니 손맛, 환자를 살렸을 때 그 손맛, 그걸 평생 잊을 수가 없대. 죽은 환자를 살렸을 때. 그럼 그 맛을 알면 다른 데로 못 간대요. 그런 의사들이 다 떠나는 거예요. 그런 의사들이. 응? 그러면 이 시스템이 붕괴되면 언제 회복을 하겠어요? 이건 숫자의 문제가 아니에요. 그리고 지금 언론에서 보도는 안 하고 있지만 우리나라는 일본과 거의 비슷해요. 인구당 의사 비가. 그러니까 적은 게 아니에요. 그러면 저절로 인구가 저감되고 있기 때문에 한 3년 정도면 OECD에서 의사 수가 제일 많은 나라가 될 수 있어요. 근데 무작정 2,000명 뽑죠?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모든 시스템이 다 붕괴되고 있어요. 참 큰일입니다. 공직사회도 엉망이고요.
하다못해 손흥민 얘기했잖아요. 상암 잔디도 붕괴됐다고. <laughs> 어? 그래서 상암 구장에서 물론 홍명보의 전술이 없기도 하지만 상암 구장에서 골이 안 들어간 게 손흥민이 오죽했으면 5만 가면 이길 수 있다고 그랬잖아. 실제로 이겼잖아요. 뭐 상암 구장에서 또 아이유 콘서트 한다네? 그럼 뭐 그 잔디밭에서 랄지랄지 하면 또 거기서 어떻게 축구하겠어요? 이게 진짜 걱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공직을 준비하는 여러분들, 그래도 여러분들은 그래도 우리나라의 미래가 돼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게 단순히 우리가 직업을 갖는 게 돈만은 아니에요. 돈도 있겠지만 여러분이 걷는 이 길이 여러분의 아이덴티티, 정체성이 될 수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 당장 돈이 필요한 친구들은 이거보다는 딴 걸 선택하는 게 좋겠고요. 좀 나는 여유로운 삶을 살고 싶다. 그럴 때는 교행이 괜찮아요. 그리고 특히 여성분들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한국 사회는 남녀의 불평등이 심하잖아요. 그래도 공직사회는 비교적 공정한 편이에요. 그 중에서도 교육행정직이 더해요. 그런 점에서 저는 도전할 만하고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교육행정직 이거 선택한 것, 그것에 대해서 나름대로 여러분들이 같이 공부하면서 의미를 찾아가는 것도 좋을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체적인 강의는 2달 동안 요거 진행하고요. 예, 그리고 나서 이제 기출문제로 갈게요. 이 기출문제 되게 중요하겠죠? 이번에 제가 이제 기출문제를 다시 책을 편찬하고 있는데요. 이 책과 함께 제일 많이 팔린 책이 이제 기출문제집인데, 여러분들이 되게 불안해해서 법률편을 따로 분리했어요. 그래서 이론을 먼저 배우고 기출문제 중에서 법률과 관련된 것만 따로 발췌했어요. 그렇다고 이론편에서 법률을 전혀 다루지 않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기본만 딱 다루고 법률편을 따로 빼서 예상 문제와 함께, 그래서 그것을 다시 단권화해서 그래서 이론과 법률편으로 강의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거는 요 강좌가 끝나고 이제 기출문제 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해가 바뀌면은 이제 국가직 확정이 되겠죠. 그럼 이제 국가직 문제풀이, 그리고 지방직 문제풀이 이런 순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교육학은 어떻게 공부해야 할까? 이게 많이 읽으세요. 근데 이게 개조식이기 때문에 읽혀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강의를 들어야 되는 거예요. 응? 그래서 많이 들으세요.
그냥 들으면서 책을 펴놓고 혹시 옛날 책을 갖고 있다면 괜찮아요. 바뀐 부분은 제가 시험 전에 다시 정리를 해드리니까. 응? 그래서 책을 가지고 동영상을 한 1.5배속이나 2배속으로 넣고 그냥 쭉쭉 들으세요. 졸린다. 잠깐 조는데 뭐 챕터가 넘어갔다. 그럼 그냥 가시면 돼요. 응? 뭐 다시 처음부터 해야지? 그런 생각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촘촘하게 공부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거는 서술형 공부예요. 서술형. 그러니까 막 단어 하나 찾아서 이게 무슨 뜻인가 막 일일이 다 찾는 거죠. 그러면 지쳐요. 어? 그냥 쑥쑥 읽어가세요. 그냥 보이는 대로만, 보이는 대로만. 그리고 이 책을 보면 이 책에는 중요한 부분이 사도인세라 빨간색이 나와 있어요. 그 중요한 거예요. 그것만 보시면 돼요. 그것만. 그것만. 네, 그래서 일단 회독수를 많이 늘리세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1장부터 14장까지 몇 회독하는가 개인차가 다 있어요. 근데 한 번 읽고 문제풀이 절대 안 돼요. 세 번 읽고도 안 돼요. 세 번 읽고 하면 한 50점 맞을까? 5번, 또 개인차는 7번, 그냥 쭉쭉 많이 들으세요. 그래야 듣지 않고도 읽을 수가 있어요. 어? 듣지 않고도 이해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회독수를 늘리면 되고요. 그래서 공부는 첫 번째는 절대적 시간이에요. 처음에는 시간을 많이 투자해야 돼요. 그 다음부터 시간이 단축돼요. 그래서 한 달에 이 교육학을 띄었다면 그 다음부터는 20일, 또 한 번 볼 때는 15일 이렇게 줄어들어요. 그러면 나중에 지방직 볼 때는 이거 한 권 읽는데 며칠 걸릴까요? 하루. 하루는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지? 중요한 것만 보면 되니까. 그리고 시험에서 나오는 비중이 다 다르거든요. 그 비중별로 공부하시면 돼요. 뭐 단언컨대 교육심리학과 교육행정학만 공부해도 운이 좋으면 10문제 맞춰요. 이런 거예요. 그래서 그 에피소드별로 출제 비중이 높은 걸로 하시면 뭐 최소 정말로 공부 안 하면 60점. 그리고 어느 정도 공부를 하면 80점. 그리고 이걸 목표로 삼으면 100점. 하나 정도 틀리면 95점. 이렇게. 항상 목표치는 높게. 예. 자, 그러면 교육학 처음 듣는 친구들도 계실 테니까 일단 교육학의 그 책 구성을 한번 볼게요. 정말 그 앞에 보면 제 머릿말도 있죠. 그죠? 이 책을 쓸 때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사실 제 책이 이제 뭐 정통교육학, 토픽교육학, 명작교육학 많이 있는데요. 지금은 좀 줄였어요. 5급 교재는 명작교육학, 임용교재는 그렇고요. 공무원 교재는 정통교육학이에요. 그리고 이걸 어떻게 좀 간추려 볼까?
그래서 핵심 교육학이라는 책이 있었고요. 그리고 핵심 교육학을 더 간추려 볼까 해서 사실은 이 끝장 노트가 나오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핵심 교육학하고 끝장 노트가 좀 중복이 돼요. 그래서 이제 핵심 교육학을 과감하게 버리고 이제 끝장 노트로 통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 카프카가 한 말 있죠. 책이라는 어떤 책이어야 하는가? 꽁꽁 얼어붙은 바다를 깨뜨리는 도끼가 되어야 한다. 이 책이 그런 책이고 싶어요. 여러분이 이 책 한 권이면 교육학 100점 맞는다. 이런 책. 자, 그리고 그 다음 페이지를 넘겨보면 책의 구성이 나와 있죠. 사도 인쇄가 돼가지고요. 빨갛게 칠한 게 시험에 많이 나왔던 거예요. 그래서 빨갛게 칠한 개념과 이런 부분을 여러분이 숙제하시면 돼요. 그러면 90은 맞아요. 그리고 이제 도표를 통해서 조직화를 했고요. 그리고 법령도 여기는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또 봐야 됩니까? 이렇게 불안이 있는데 법령은 그렇게 어렵게 나오지 않고 지금은 법령이 어려워지고 있어요. 이론이 어려워지고 있어요. 이론이 어려워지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올해부터는 이 법률만 따로 떼어서 기출문제, 응용문제 이런 식으로 기출문제 풀이해서 한 달 동안 할 겁니다.